여기 한국은 가난하다는 말에 속아 특별한 목적으로 한국에 방문하게 되었다는 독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노숙인들이 즐비해 있다는 한국의 서울역에 도착하자마자 이럴 수는 없다며 경악을 하고 마는데요. 그렇다면 그가 한국에서 대체 무슨 장면을 목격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출신의 야코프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제가 과연 독일인이 맞는가에 대한 질문을 계속해서 건네고 있을 만큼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분명 독일 국적을 가지긴 했지만 다섯 살 때부터 지금까지 중국에서 자라왔거든요. 저는 중국에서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를 따라 어린 나이부터 중국에서 자라왔고 때문에 제 사상은 거의 중국인과 다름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뭐 솔직히 무례하고 시민의식도 낮은 중국인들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중국에서 정규교육을 마친 저는 중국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었기에 자연스레 중국으로 귀화를 해야겠다고 마음먹게 되는데요. 그러나 아버지는 제 결정에 반대하시더군요. 아버지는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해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다면서 적어도 사회생활은 해보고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그때 중국인이 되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즈음 저는 만나던 중국인 여자친구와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국에는 결혼 지참금 문화가 있다는 거였죠. 그녀는 제게 지참금으로 오천만 원이라는 터무니없는 액수를 요구했는데요. 이건 중국에서 매우 큰 돈이기에 저는 순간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천만 원이면 웬만한 중국 직장인들이 이십 년은 모아야 겨우 만들까 말까 한 돈이거든요. 사실 아버지의 사업 수완은 꽤 좋아서 이건 저희 집 형편에 비한다면 그리 큰 돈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사업가셨던 아버지께서는 결혼은 제가 알아서 감당하라는 말씀을 해오시더군요. 야코프, 아빠는 독일인이고 평생 독일인으로 살다가 죽을 거야. 그리고 독일에는 결혼지참금을 지불하는 후진적인 문화 따위는 존재하지 않지. 나는 독일인으로서 도저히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중국 문화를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 내가 정 중국 문화를 받아들이며 결혼을 하고 싶다면 내가 직접 돈을 모아서 결혼지참금을 지불하려무나. 사실 아버지의 말씀이 옳았습니다. 저는 중국인이 되고 싶었고 그래서 중국 문화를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한 거거든요. 하지만 아버지는 중국인이 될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하셨고 따라서 아버지는 굳이 저 대신 결혼 지참금을 준비함으로써 중국 문화에 대한 존중을 보일 필요는 없었죠. 그래서 저는 이 돈은 제가 모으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돈을 마련하기 위해 고소득 일자리가 있나 알아봤죠. 그러다 기가 막히는 공고 하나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특수복지 공무원을 모집하는 공고였는데요. 심지어 특수복지 공무원은 분명 공무원 신분이었음에도 연봉은 중국 평균 연봉의 몇 배나 되었고 이렇게나 많은 돈을 벌면서도 안정성이 보장되었기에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지원을 하게 됩니다.
제가 특수 공무원이 되기만 한다면 결혼 지참금을 무리 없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이건 분명 공무원 일자리였는데 우대 조건에 큰 키와 좋은 체격 조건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심지어 강력한 비밀유지 조항에까지 서명해야 하는 의문스러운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하기에 공무원을 신체 조건을 보고 뽑는 거고 비밀유지 각서까지 쓰게 하는 건지 저는 약간의 찝찝한 기분을 느꼈는데요. 뭐하지만 어쨌든 이건 제게 희소식이었습니다. 저는 키도 작고 왜소한 중국인들에 비한다면 압도적인 신체 조건을 가졌고 그렇게 손쉽게 특수복지 공무원으로 선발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기쁨도 잠시, 저는 곧 제가 왜 많은 연봉을 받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바로 제가 하는 일은 국제행사나 외국인이 많은 구역에 터를 잡은 노숙자들을 몰래 처리하고 광장 등에서 자리 잡고 있는 노숙자 텐트를 철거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거였거든요. 일을 하면서 저는 중국의 노숙자가 이렇게나 많은지 처음 알았습니다. 분명 언론에서는 중국 경제가 세계 최고고 앞으로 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는 내용만 보도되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이런 대낮부터 노숙자가 사방에 깔린 상황은 중국 언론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에서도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직접 본 중국의 현실은 중국 최고의 부자 도시인 선전에서 마저 대기업에 다니는 회사원들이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고 밤에는 자신의 무허가 텐트로 돌아와서 잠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대기업에서 일하는 중국인들마저 중국의 높은 월세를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또한 중국은 대외적인 이미지를 세련되고 부유한 나라로 구축해놓고 싶은지 외국인들이 자주 방문하거나 주요국의 정치인들이 방문할 예정인 곳의 노숙인들을 정기적으로 쓸어버리고 있다는 점도 제겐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그야말로 저는 중국의 이미지 개선을 위해 더러운 일을 하는 대가로 큰 돈을 버는 거였고 비밀유지 각서도 이런 점 때문에 썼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언론에서는 꼭 저희가 쓸어버려서 깨끗해진 중국 도시의 영상을 공개함과 동시에 한국의 노숙자들이 즐비해 있는 영상을 함께 공개하며 중국은 가난하고 후진적인 한국보다도 훨씬 부유한 국가라며 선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중국인 선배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노숙자들을 쓸어버리는 일을 하면서도 한국을 계속해서 들먹였거든요. 중국의 현실이 이렇더라도 너무 낙심하진 마. 한국이 훨씬 더 가난하고 망해가는 국가거든. 그나마 대국 중국이라 이 정도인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해. 한국에서는 거리에서 굶어 죽은 아사자들을 치우기 위해 수많은 공무원들이 동원되고 있다고 하더라. 그들의 특수복지공무원은 아사한 시체를 수거하는 역할을 수행하거든. 그의 말에는 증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중국인들과 외국인들에게 거짓된 현실을 보여주기 위해 오갈데 없는 사람들을 처리했다는 죄책감에 뜬금없는 한국의 화살을 돌려 한국을 이유 없이 미워할 뿐이었죠. 그러다 제겐 또 다른 임무가 주어지게 됩니다.
바로 한국으로의 파견 임무였는데요. 그런데 파견 내용을 듣게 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제게 한국의 가난하고 못 사는 모습을 취재해오라는 극비 임무를 내려줬거든요. 그리고 이런 황당한 임무를 받은 저는 이내 중국의 거짓된 현실을 소개할 때 쓰이던 한국의 노숙자 영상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지금껏 제가 중국 언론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봤던 한국의 가난하고 후진적인 모습도 전부 이렇게 날조됐던 건가 싶어 약간의 실망감도 들었죠. 그렇게 저는 중국 정부를 위해 일할수록 점점 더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의구심이 커져만 갔습니다. 이건 아무리 봐도 중국 내부의 경제적 위기를 감추기 위해 한국을 이용하는 걸로 밖에 안 보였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미 중국의 깊숙한 곳에 몸을 담갔고 이제 와서 뺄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명 제가 한국의 후진적인 모습을 많이 촬영해 올수록 수당은 더 높게 쳐준다고 했으니 이건 빨리 결혼을 해야 했던 제게는 더없이 좋은 기회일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죠. 솔직히 이쯤 되니 한국에 약간은 유감스러운 감정이 들기도 했지만 저는 이걸 그저 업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저는 한국은 한복이나 태권도 같은 중국의 문화를 도둑질하고 있기에 벌을 받아도 싸다는 자기 합리화를 했죠. 그렇게 저는 한국 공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국 공항은 제가 중국 언론에서 봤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더군요. 일단 규모 자체도 중국 공항들과는 차원이 달랐으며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이 지나다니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짐꾼 로봇이나 청소 로봇 등 한국 공항에는 각종 최첨단 로봇들이 여기저기서 돌아다니고 있었기에 저는 당황스러운 감정을 도저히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 중국 뉴스에서 봤던 한국 공항 영상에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전무했고 규모도 거의 구멍가게 수준으로 작았거든요. 뭐 그러한 영상들은 꼭 화질도 매우 안 좋고 어떤 영상은 흑백으로 되어 있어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아무래도 중국에서 한국을 비하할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항 영상은 최소 사오십 년은 된 오래전 영상인 듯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의 생각지도 못한 부유함과 선진적인 기술력에 화들짝 놀라는 한편 공항에서 한국의 가난한 영상을 촬영하지 못해서 약간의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제겐 아주 좋은 장소가 남아있었죠. 바로 서울역이었습니다. 한국의 서울역은 온갖 노숙자들과 거지들이 모이는 장소라고 알려져 있기에 제가 이곳에서 한국의 수많은 후진적인 모습을 촬영할 수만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저는 단숨에 서울역으로 향했죠. 그런데 저는 서울역에 도착하는 순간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동안 수많은 노숙자들과 걸인들을 처리해본 경험이 있고 이들이 집단적으로 거주하는 지역에는 반드시 상상을 초월하는 쓰레기와 악취들이 가득해야 정상인데요. 하지만 서울역에서는 그러한 불결함을 일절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순간 한국도 중국처럼 노숙인들을 외국인들이 볼 수 없는 곳으로 쫓아내버리는 건가 싶어 헛웃음이 나왔는데요. 한국은 그렇게나 선진국인 척하며 고상한 척을 하더니 역시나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소국일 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제가 서울역 지하 통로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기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 지하 통로에는 정말로 노숙인들이 떼거지로 거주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서울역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도 상당히 많이 다니고 있었고 이곳은 서울 교통의 핵심으로 수많은 유동인구가 오가는 곳이자 서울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한국 정부는 이러한 노숙자들을 다른 곳으로 옮길 생각조차 안 할 수가 있는 건지 저는 중국과는 다른 행보를 보이는 한국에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한국은 자신들은 진작에 선진국 반열에 진입했기에 이제는 외국의 눈치 따위는 전혀 볼 필요가 없다고 말해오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나 아무튼 제게 있어서는 돈이 급선무였기에 한국의 여러 치부들을 영상으로 촬영할 준비를 마쳤죠. 그리고 그때 저는 믿기 힘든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해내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서울역의 지하보도에는 쓰레기와 노숙인들의 대소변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는 노숙인들도 전혀 없이 이들은 그저 조용히 잠을 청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말이 안 됐습니다. 중국의 노숙자 거리는 이곳이 지옥인가 이승인가 헷갈릴 정도로 수많은 오물들과 정신나간 사람들의 고성소리가 오가는 데 반해 한국은 노숙인 거주 지역마저 놀랍도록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내 저는 이곳이 정부 차원에서 관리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서울역 지하 통로에는 무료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었고 수도와 전기가 공급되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서울역 지하 바닥은 따뜻한 열기가 올라오기까지 하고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한국은 노숙인 밀집 구역의 바닥에 열선을 설치해둔 상태였고 온도가 일정량 이하로 내려갈 경우 자동으로 온도를 높임으로써 노숙자의 생존을 보장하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일교차가 심한 한국 날씨지만 노숙자들은 전혀 무리 없이 추위를 이겨내고 있었죠. 중국에서는 세금 확보에 도움이 되지 않는 노숙인들을 중국의 수치로 여기고 전부 어디론가로 사라지게 해버렸다면 한국은 노숙인들을 존중해주고 심지어 이들의 생존과 기본권을 보장해주기 위해 도와주고 있기까지 하고 있던 거였습니다. 도대체 어떤 후진국이 노숙자까지 한 명의 시민으로 인정하고 대우해줄 수가 있단 말인가요? 저는 한국의 선진적이고 따뜻한 모습에 죄책감이 들었고 결국 카메라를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이런 저를 가만두지 않더군요. 그렇게 제가 많은 생각에 잠기며 지하 통로에서 올라오니 길거리에 웬 천막들이 설치되어 있었고 흰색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러한 알 수 없는 상황에 호기심이 생겼고 그렇게 이곳이 대체 뭐하는 곳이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자 자신은 이곳에서 일하는 간호사라고 소개한 여성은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며 놀랄만한 이야기를 해오기 시작했죠.
저희는 이곳 근처의 병원에서 봉사를 나온 의료진들이에요. 아무래도 이곳에는 의료적인 지원을 받을 수 없는 노숙인들이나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지역 봉사 차원에서 정기적으로 무료 의료 지원을 나오고 있죠. 현재 저희는 지역 주민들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건강검진과 긴급 환자에 대한 치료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당신이 원하신다면 건강검진을 도와드릴게요. 한국의 후진적인 면모를 파헤치러 온 제게 호의를 베풀어 주려고 하다니 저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씨에 죄책감이 들어 도저히 건강검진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여러 생각에 잠겨야 했죠. 사실 노숙인들조차 무료로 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한국과는 달리 중국에서 노숙인들은 병원에 들어갈 수조차 없습니다. 중국 병원들은 돈을 엄청나게 밝히기 때문에 절대로 돈이 안 되는 치료 따위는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남루한 행색으로 중국 병원에 가면 병원 측에서 고용한 경호원들이 곧바로 쫓아내버리곤 합니다. 물론 운 좋게 병원 안으로 들어온다고 해도 중국인들은 노숙인은 냄새가 난다며 떼거지로 몰려들어 내쫓아버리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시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중국이 이런 선진국을 터무니없는 날조를 통해 모욕하고 있는 걸로 모자라 중국의 이미지 쇄신의 용도로 쓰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화를 내는 것도 잠시, 한국에는 더 놀라운 장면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의료지원 천막 근처에는 무료 식사를 제공해주는 천막들이 존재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저는 이러한 식사 지원에 대해서는 많은 기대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 경험상 이런 곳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려야 볼 수가 없거든요. 사실 중국인들은 시체가 되어도 공짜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벌떡 깨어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국인들은 무료에 정말 환장을 하는데요. 실제로 한 번은 외국계 자선단체가 중국 노숙자촌에 식사 지원을 하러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노숙인들을 위한 무료 식사 지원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기에 보다 못한 국제단체가 지원을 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러한 무료 식사 지원에 노숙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까지 뒤엉키며 새치기를 해대더니 이내 서로 먼저 음식을 받으려고 하며 난투극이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결국 준비해온 음식들은 전부 엎어져서 땅바닥에 나뒹굴게 되었고 이 사실이 국제사회에 알려져 개망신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아무리 한국의 노숙인이더라도 음식을 위한 필사적인 욕구는 숨길 수 없을 테고 저는 한국도 중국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확신한 거죠. 하지만 천막 앞에는 그저 돌이나 잡지책 등 정체불명의 물건들만 차례차례 놓여 있을 뿐 사람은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러한 알 수 없는 상황에 호기심이 생겼고 식사 준비를 하고 있는 한국인 중년 남성에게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 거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자 중년의 한국 남성은 영어를 구사하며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오더군요.
아, 저 물건들은 노숙인분들이 식사를 받기 위해 물건으로 줄을 서놓은 거예요. 아직 음식이 준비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요즘 일교차로 인해 날씨가 추우니 식사 시간이 되면 물건의 순서대로 차례차례 나와서 식사를 받곤 하죠. 아니, 어떻게 한국에서는 노숙인들마저 끝까지 시민의식을 지킬 수가 있단 말인가? 저는 중국과는 너무도 현격하게 차이나는 한국의 수준에 그저 혀를 내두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얼이 빠진 채 도망치듯 서울역을 벗어날 수밖에 없었고 숙소에 돌아와서도 잔뜩 놀란 마음을 쉽게 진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잘 살고 선진적인 나라였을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한국의 진짜 모습은 중국의 처참한 현실과 대조되어 더욱 우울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숙소에서 나와 정처 없이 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도 대학교 하나를 발견하게 되어 호기심에 구경해보게 되죠. 그런데 기숙사처럼 보이는 건물을 지날 무렵 갑자기 한국인 경비원 할아버지가 알 수 없는 한국어를 다급하게 외치더니 저를 기숙사 안으로 억지로 잡아끄는 거 아니겠어요? 그와 동시에 그는 기숙사 출입문을 닫아버리더군요. 저는 이러한 황당한 상황에 벙찔 뿐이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란 말인가요? 하지만 저는 곧 이 상황의 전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한국인 학생이 제게 다가오더니 이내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며 말을 걸어왔거든요. 오늘 입학하게 된 교환학생인가 보군요. 아직 호실 배정을 못 받은 것 같은데 마침 제가 머무는 호실의 침실 하나가 비니까 오늘은 저희 호실에서 묵는 게 어때요? 아무래도 오늘은 이 학교의 외국인 교환학생들이 입학하는 날인 모양이었고 경비원 아저씨는 통금 시간이 거의 다 되었을 무렵 기숙사를 어슬렁거리는 저를 보고 외국인 교환학생이라고 착각한 것 같았습니다. 물론 교환학생이 아니었던 저는 학교를 빠져나와야 했지만 저는 문득 한국 대학교의 기숙사는 어떨까 하는 호기심이 들었고 그렇게 교환학생 행세를 한 채 기숙사에 들어가 봤습니다. 한국인 친구는 매우 친절했어요. 그는 제게 아직 소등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 기숙사를 소개해주겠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한국 기숙사를 둘러봄과 동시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죠. 왜냐하면 각 호실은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어서 완벽한 보안을 자랑했을 뿐만 아니라 이 인 일 실의 침대와 화장실까지 들어가 있는 기숙사 방은 이게 호텔인지 학교 기숙사인지 분간조차 안 될 지경이었거든요. 또한 한국 대학교의 기숙사에는 넉넉한 세탁기와 건조기 시설을 갖추고 있었고 공용 목욕탕에는 찜질방 시설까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심지어 목욕탕의 공용 비품에는 헤어드라이어와 고데기, 그리고 각종 고급 샴푸와 린스들이 아무런 잠금장치 없이 제공되고 있었음에도 이러한 공용 비품을 훔쳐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이 매우 모범적으로 운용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제가 중국 대학교를 다녔을 때의 경험이 떠올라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저는 꽤나 명문대학교를 졸업했지만 코딱지만한 방 한 칸에서 여덟 명이 모여서 겨우 잠만 청하는 수준이었거든요.
저는 관짝 같은 방에서 선풍기 하나로만 여름을 지냈고 겨울에는 뜨거운 물도 나오지 않아서 통 씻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뭐 중국의 웬만한 기숙사들은 전기설비나 수도설비 공사조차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거의 노숙자와 다름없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저는 운이 좋은 편이었긴 했지만 말이에요. 아무튼 저는 이러한 한국과 중국의 현격한 차이를 인지하고 중국의 현실을 정확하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대한 죄책감과 그동안 중국에서의 생활의 회의감이 들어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려버렸죠. 결국 저는 당황한 채로 저를 달래주는 착한 한국인 친구에게 제 비밀을 전부 털어놓게 되고 한국인 친구는 제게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중국에 제 영혼을 파는 대가로 중국인 평균 연봉의 몇 배나 되는 큰 돈을 벌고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만 해도 제 연봉보다 많은 돈을 벌 수 있었거든요. 그야말로 한국과 중국은 국가 수준뿐만 아니라 경제력 차이도 하늘과 땅 차이였던 것이죠. 결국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저는 중국으로의 귀화를 포기했을 뿐더러 중국으로 돌아가지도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받은 세뇌를 완전히 씻어버리기 위해 이곳 대학교의 어학당에서 한국어 공부부터 시작하고 있거든요. 물론 저는 돈만 밝히는 중국인 여자친구와의 결혼도 포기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한국 여자들이 너무 예뻐서 중국 여자에게 쓰는 돈이 아까웠거든요. 중국 여자들은 촌스럽게 생기고 키도 작지만 한국 여자들은 피부도 좋고 매우 늘씬했는데요. 그런데 글쎄, 이런 한국에는 결혼 지참금 문화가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한국에서 살 수만 있다면 중국 여자보다 훨씬 예쁜 여자와 만나면서도 결혼 지참금까지 절약할 수 있을 텐데 제가 굳이 중국 여자와 결혼할 이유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의리가 있으니 중국인 여자친구에게 결혼 지참금 없이도 결혼을 할 수 있냐고 물어보긴 했는데요. 역시나 여자친구는 결혼 지참금도 없는 능력 없는 남자와는 만나고 싶지 않다는 충격적인 말을 해왔고 저는 그 길로 그녀와의 모든 연락을 차단해버렸습니다. 저는 돈만 밝히는 여자와는 만나고 싶지 않거든요. 저희 아버지 또한 제 한국에서의 새 출발을 열렬히 응원해주시며 한국 같은 선진국에서의 도전이라면 자신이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겠다며 연신 미소를 짓고 계신데요. 물론 다소 좋지 않은 계기로 한국에 온 저지만 한국에 대한 죄책감을 잊지 않으며 봉사하며 한국에서의 생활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